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조경필 교수입니다. <clears throat> 영상을 아주 오랜만에 찍어봅니다. 한 3주 만에 찍어본 것 같습니다. <laughs> 연말이기도 하고 학기말 정리도 해야 되고 뭐 성적 처리도 해야 되고 할 것이 <laughs> 너무 많네요. <clears throat> 빨리빨리 올려드리고 싶은 마음이 간절합니다만 저도 또 제 개인적인 일들이 있다 보니까 시간을 내서 하다 보니까 오랜만에 뵙습니다만, 자, 오늘 힘내서 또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오늘 여러분들 그 교재는 275페이지에 보호망의 시설 거기서부터 시작합니다. 보호망의 시설에서는 뭐 문제 나와봤자 한 두 개 정도 나올 것 같은데 그래도 우리가 한 번 정도는 다뤄보고 가야 되지 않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자, 1번을 먼저 봅시다. 자, 특고압 가공전선. 자, 밑줄 그어보세요. <clears throat> 특고압 가공전선이 도로 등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 그 다음에 약전류 전선과 교차란 말이 보이죠? 교차. 교차하는 경우에 특고압 가공전선이 위 시설물 위에 시설되는 경우에 제2종 특고압 보완공사 대신 무슨 망을 시설할 수 있다? 보호망을 시설할 수 있다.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좀 그림 그리기가 상당히 좀 애매합니다. 연습을 몇 번 해봤는데 이게 잘 될지는 모르겠어요. 일단 그림을 이렇게 한번 그려봅시다. 자, 지금 이 선이 현재 특고압 가공전선이야. 특고압 가공전선. 근데 교재 보니까 아까 특고압 가공전선이 도로 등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 약전류 전선과 뭐한다? 교차라고 돼 있어요. 교차. 그럼 중요한 거는 특고압 가공전선이 이렇게 가고 있는데, 자, 이 아래쪽에, 자, 그림을 제가 이렇게 한번 표현해 봅니다. 자, 아래쪽에서 이제 교차해서 간다. 자, 그러면 얘가 <clears throat> 저압 가공전선 또는 약전류 전선 이런 이야기예요. 근데 여러분들 이제 이런 내용이라 보시면 되죠. <clears throat> 우리가 보호망을 시설할 때 특고압 전선이 늘어질 수도 있고 밑에 지나가는 저압이나 가공전선, 약전류 전선이 튀어오를 수도 있어요. 그럼 이 두 개가 잘못 접촉되면 혼촉되죠. 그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서, 자, 이 특고압 가공전선과 아래쪽에 시설된 이 전선들 사이에다가 <clears throat> 보호망을 뭐하자? 시설을 하자라는 이야기야. 그래서 여러분들 이 보호망을 시설할 때, 자, 제가 그냥 그림 이렇게 그려볼게요. 자, 이런 보호망을, 자, 시설 한번 하게 됩니다.
자, 얘가 현재 보호망이야. 근데 여러분들 이런 거 보신 적이 없죠? <clears throat> 저 딱 한 번 봤어요. 지금까지 살면서. 그래서 이제 제가 이 지방에 살다 보니까 지방 이 변두리 나가다 보면은 제가 딱 한 번 본 적이 있는데 저게 철사로 돼 있어. 철사. 멀리서 보면. 근데 여러분들 저거 보면은 <clears throat> 저도 한 번 봤다겠지만 지금 그 도로가 또 공사하면서 저게 다 걷어졌어요. 그래서 지금은 이제 보기가 힘듭니다만, 자, 저런 것들이 보호망이다. 일단 이렇게 알아두시고. 자, 보호망에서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이, 자, 2번을 봅시다. <clears throat> 보호망은 다음에 의하여 시설해라. 그래서 동그라미 1번하고 2번만 잘 보시면 될 것 같아. 자, 보호망을 구성하는 금속선은 그 외주라고 돼 있죠. 외주. 여러분들 외주면은, 봐보세요. 이 바깥쪽에 노란색으로 지금 그려져 있는, 자, 이 금속선이, 자, 외주라고 보시면 돼요. 외주. 자, 그 다음에 특고압 가공전선 바로 아래 시설하는 금속선이라고 돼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 지금 두 개가 교차를 하고 있으니까 지금 이 특고압하고 지금 봐보세요. 이 저압 가공전선이 교차하는 부분이 특고압 바로 밑에 있다라고 가정을 하시면 되겠지. 그래서 <clears throat> 외주 및 특고압 가공전선의 바로 아래 시설한다. 자, 바로 아래를 시험에 보면은 직하라고 나올 거야. 직하. 그러니까 바깥쪽에 있는 금속선이나 특고압 바로 밑에 있는, 자, 금속선은, 자, 책에 보니까 인장강도 8.01kN 이상의 것 또는 5mm 이상의 무슨 선을 써라. 경동선을 써라. 이렇게 돼 있는데, 자, 여기는 지금 현재 경동선이죠. 근데 제가 아까 시설한 거는 뭐였다? 철사로 해놨더라. 지금 그런 이야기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 기준에 안 맞는 내용이긴 합니다만, 자, 일단은, 자, 외주나 특고압 가공선 바로 아래는, 자, 몇 밀리다? 5mm 이상의, 자, 경동선을 써달라 이 말이에요. 경동선. 경동선이니까 구리선이죠. 구리선. 근데 실제 봐보면은 구리선이 아니더란 이야기야. 그 다음에 기타 부분에 시설하는 금속선의 인장강도 3.64kN 이상 또는 지름 몇 밀리다? 4mm 이상의 경동선. 그럼 여러분들 여기서 말하는 기타 부분은 어디라 보면 되냐면, 자, 외주도 아니고 바로 밑에도 아니면 요 바로 밑 바깥쪽 부분들 있죠. 이런 부분들이 기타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기타. 자, 여기는 4mm 이상의 뭐다? 자, 경동선을 써라. 그래서 바깥쪽 외주하고 특고와 바로 밑에 있는 금속선들은 5mm, 그 바깥쪽 겹치지 않는 부분들은 4mm 이상의 경동선을 써주면 되고. 자, 이번에 보면은 보호망을 구성하는 금속선 뭐라고 되어 있어요? 상호 간의 간격은, 자, 가로 세로 각 1.5m 이하일 것, 이렇게 되어 있죠. 일단 상호 간의 간격이니까 여러분들 보면은 뭐 여기 1.5m 이하, 자, 여기도 얼마다? 1.5m, 자, 이하. 시험에 나올 만한 것들이 뭐 이 정도 말고는 없어요. 그래도 대략 이런 식으로, 자, 제 <clears throat> 2종 특고압 보안공사 대신 아래쪽에다가 저렇게 보호망을 시설할 수 있다. 이렇게 정리를 좀 해두시면 될 것 같아요. 자, 문제도 뭐 두 개밖에 없습니다. <clears throat> 근데 과거에는요, 지금 제목이 보호망이지만 보호망도 있었고 보호선도 있었어요. 근데 보호선은 이제 빠지고 보호망만 지금 다루고 있으니까 문제가 없다. 자, 1번 문제를 봅니다. 154kV 가공전선과 가공약전류 전선이 교차하는 경우에 시설하는 보호망을 보호하는 금속선 중 가공전선의 직하에 시설하는 것. 자, 직하에다가 밑줄 그어보고, 직하란 이야기는 바로 아래 이렇게 해석을 하셔야 돼. 시설하는 것 이외에 뭐라고 돼 있어요? 다른 부분이야. 다른 부분. 다른 부분에 시설되는 금속선은 굵기가 몇 스퀘어, 몇 미리 이상의 경동선이어야 되냐, 지금 이렇게 물어봤네. 일단 여러분들 아까 직하면은 몇 미리죠? 5mm 이상. 근데 여기가 직하에 시설하는 건 뭐다? 이외야. 그럼 몇 미리다? 4mm 이상의 경동선. 답은 3번으로 갑니다. 자, 2번. 특고압 가공전선과 가공약전류 전선 사이에 사용하는 보호망에 있어서 보호망을 구성하는 금속선 상호간의 간격은 가로 세로 각각 몇 메타 이하로 시설해야 되냐? 아까 1.5m 이하다. 지금 여러분들 요 굵기 물어볼 때 기타 부분을 현재 물어봤는데 사실 이것도 반드시 알아두세요. 외주하고 뭐다? 바로 아래는 5mm 이상, 기타가 몇이다? 4mm. 자, 넘어갑시다. 이제 오늘 사실은 이 해야 되는 내용 중에서 <clears throat> 그 277페이지 보면은 25kV 이하 특고 가공전선로의 시설, 여기를 사실은 좀 중점적으로 우리가 한번 해봐야 되는데, 자, 할 것들이 좀 많아서 여기를 조금 지우고 갈게요. 자, 제목은 이렇게만 적을게요. 자, 25kV 이하 특고 가공전선로 시설이야. <clears throat> 앞으로 여러분들은 25kV 이하 딱 나오면, 자, 이거를 반드시 외우고 계셔야 돼. 자, 22.9kV. 자, 대표적인 것이 22.9죠. 그래서 22.9kV. 자, Y. Y란 말은 변압기 결선이 Y 결선이야. 그럼 변압기 결선이 Y 결선이면은 3상 몇 선씩? 4선씩. 전력에서 들어보셨죠? 접지를 할 때, 자, 중성점, 자, 다중접지 방식.
자, 항상 이런 식으로 정리를 먼저 하고 가셔야 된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여러분들은 우리 이제 과거에 기출문제가 있어요. 22.9kV는 무슨 접지 방식이냐 이렇게 물어본 적도 있어. <laughs> 무슨 접지다? 다중접지. 이거 제가 전력 수업할 때도 여러 번 이야기했습니다만은 저희 학생분 중에 한 분이 비접지에다가 찍어서 59점 맞고 필기 탈락하신 분이 계세요. <laughs> 기본이지. 앞으로 22.9는 자, 뭐다? 다중접지다. 다중접지. 그리고 여러분들 다중접지면은 제가 직접 접지하고 특징이 거의 어쩐다? 비슷하다 이런 이야기도 했으니까 좀 정리를 하고 가셔. 자, 그러면은 이제 이 다중접지라고 하는 게 뭔가를 조금 봐보면은 <clears throat> 제가 Y결선이니까 자, 변압기 결선 이렇게 Y가 돼야 되겠죠, Y. 자, 그러면 Y결선이면은 중성점을 뭐 할 수 있나요? 접지도 가능하고, 자, 가운데서 무슨 선 끌어낼 수 있어요? 중성선을 이렇게 끌어낼 수 있지. 그러면 중성선을 끌어냈을 때 접지를 어떻게 하는 거야? 다중으로 하는 거야, 다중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이렇게 생각합시다. <clears throat> 다중접지를 하게 되면은 접지하니까 접지저항값이 나올 거야. 그러면 그냥 동일하게 다 R이라고 가정해봐요. R. 그럼 우리가 하나만 접지하면은 저항값 얼마야? R. 두 개면은 병렬이죠. 자, 얼마다? 2분의 R. 자, 10,000번 했어요. 그럼 어떻게 돼? 자, 10,000분의 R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은 접지를 많이 하면 할수록 접지저항값 분모가 커지죠. 이 결과 뭐에 가까워? 0에 가깝지. 그래서 우리가 접지저항을 낮추기 위해서 또는 저저항 접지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가 다중으로 뭐한다? 접지한다. 좀 이런 개념이니까 우리 여러분들 그 전력 들어보신 분들은 우리 직접 접지 있죠. 접지 선만 가지고 접지. 저항을 집어넣는 것도 아니고 리액터 이렇게 집어넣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항값이 아주 낮은 저저항이다. 이렇게 배웠어요. 그리고 제가 다중접지하고 직접 접지는 특징이 거의 비슷하니까 얘도 접지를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저항이 어째? 낮아지는 저저항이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네. 자, 교재를 보면서 이제 시험 나올 것들을 하나씩 정리를 한번 해봅시다. <clears throat> 자, 1번에서 동그라미 1번을 보면은 접지도체는 공칭단면적 몇 스퀘어? 6스퀘어 이상의 연동선을 쓰라고 돼 있죠. 자, 접지도체니까 그냥 여기다가 표시할게요. 자, 이 접지도체 몇 스퀘어 이상이다. 자, 6스퀘어 이상. 자, 무슨 선을 써달라? 연동선을 써달라. 이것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숙제로 한번 <laughs> 남겨드려 볼 테니까 앞쪽에서 배웠던 거 뭐 있나 한번 잘 떠들어 보세요. 제가 그 몇 장 할 때죠. 1장 할 때.
중성점 접지도체 이야기하면서 제가 이야기한 적이 있어. 그거 한번 잘 떠올려 보셔야 돼. 자, 2번에 보면은 다중접지 한 곳 상호간의 거리라고 돼 있어요. 그럼 여러분들은 이 그림으로 따지면은, 자, 여기 접지돼 있고 여기 접지돼 있죠. 자, 이 상호간의 뭐를 갖다가, 자, 거리를, 자, 알아보자. 지금 그런 이야기야, 거리. 교재를 보면은 지금 두 가지로 쪼개져 있을 겁니다. 15kV 이하인 경우 몇 메타라고 돼 있죠? 300m. 15kV를 초과하고 25kV 이하인 경우는 150m 이하 이렇게 돼 있죠. 일단 여러분들은 전압이 두 개로 쪼개져 있다는 거 기억을 하셔야 돼. 자, 15kV 이하인지. 자, 두 번째 15kV 초과. 자, 25kV 이하인지. 근데 여러분들 여기서 여러분들 하나 또 보고할 것이, 우리나라 전주 쪽의 배전계통은 전부 전압이 얼마입니까? 22,900이야. 그럼 22,900이면 15초가 25 이하니까 우리나라는 사실 이거밖에 없죠. 근데 이상하게 규정에가 지금 들어와 있다는 이야기야. 그래서 시험에 안 나오면 좋은데 또 시험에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반드시 두 개를 다 알아두십니다. 두 개를. 책에 보니까 자, 15kV 이하면은 몇 메타다? 300m 이하다. 15kV 초과해서 25kV 이하면은 자, 몇 메타다? 150m 이하. 그래서 여기 상호간의 간격 반드시 여러분들이 정리를 한번 해보시고, 3번도 또 중요해요. 3번. <clears throat> 자, 3번을 보시면은 각 접지선을 중성선으로부터 뭐 했다? 분리라고 돼 있죠. 분리. 체크해 보시고, 분리하였을 경우에 각 접지점의 대지 전기 저항 값과 1km마다 체크해봐. 1km. 1km마다 중성선과 대지 사이의 합성 전기 저항 값은 다음 표에서 정한 값 뭐일 것? 이하일 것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전기 저항 값이니까 그냥 접지 저항 값이라 생각을 합시다. 아까 제가 밑줄 그은 게 뭐라 했어요? 각 접지선을 중성선으로부터 뭐 했다? 분리했다라고 돼 있어. 분리. 자, 이거 봐봐요. 자, 접지선이 여러 개 연결이 됐는데, 자, 얘를 하나 어쨌다? 분리를 시켜가지고, 자, 얘 거 하나만 저항을 쟀을 때하고, 자, 몇 킬로 거를, 자, 1km 거를, 자, 저항 쟀을 때, 자, 이 저항값이 얼마 이하로 가야 되냐. 근데 여러분들이 먼저 생각을 할 게 있어요. 이렇게 분리를 해서 단독으로 하나만 잴 때하고 1km 잴 때 어떤 값이 더 적어야 돼요? 답이 나오지. 당연히 1km죠. 1km. 왜? 얘는 병렬이잖아. 병렬. 그러면 병렬로 우리가 저항을 합산하게 되면은 그 값이 어째요? 훨씬 더 줄여야 되니까, 아, 단독으로 잴 때보다는 어째? 1km가 더 적겠구나. 이 생각을 해봐야 되지 않냐라는 이야기야. 표를 암기를 하실 때. 자, 그래서 이제 정리는 이렇게 합시다. <clears throat> 자, 이 저항값.
자, 이 내용을 자, 먼저 하는데, 자, 거기도 보면은 지금 또 전압이 두 개로 쪼개져 있죠. 아까처럼 15kV 뭔지 이하인지, 자, 쓰기 귀찮아서 15 초과해서 얼마다? 25kV, 자, 이하인지, 자, 이렇게 먼저 나누기로 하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이제 <laughs> 많이 게을러졌죠? <laughs> 어쩔 수 없습니다. 바빠요. 저 이거 끝나고 또 뭐 일해야 돼. 자, 그래서 각 접지점의 대지 전기저항값 이렇게 돼 있으니까 하나를, 자, 그냥 이렇게 쓸게요. 각 <laughs> 접지점. 이거는 하나만 분리해서 저항을 쟀을 때, 자, 1km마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이 두 개 중에서 누가 더 적어야 된다? 이 값이 더 작아야 된다. 이렇게 정리를 먼저 하시라는 이야기야. 자, <clears throat> 우리가 이 각 접지점을 분리했을 때는 표를 보시면 뭐 별거 없어요. 여기 몇 옴 이하로 나와야 돼? 300옴 이하. 자, 여기도 똑같이 얼마입니까? 300옴 이하. 그럼 여기는 뭐 구분할 거 없이 그냥 둘 다 뭐다? 300옴 이하 이렇게 하면 되는데, 실질적으로 시험은 자, 얘가 나오죠. 얘가 1km. 자, 크게 나와야 돼? 적게 나와야 돼? 적게 나와야 된다 했죠? <clears throat> 기본은 이렇게 합시다. 딱 10분의 1이야. 10분의 1. 자, 몇 옴 나오면 돼요? 35옴 이하. 자, 요놈의 절반이야. 얼마다? 15옴 이하. 그러니까 이렇게 보면 되죠. 여기는 무조건 300이니까 자, 10분의 1로 가버리고 절반 이렇게 내려버리면 표 외우기가 더 쉽지 않냐. 자, 이런 생각을 또 한번 해보게 하면 됩니다. 자, 4번으로 갑니다. 4번으로. 여러분들 4번을 하면서 또 제가 앞전에 사실은 여기를 왔었어요, 우리가. 자, 4번 봐보세요. 특고압 가공전선의 전선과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을 동일 지지물에 뭐한다? 시설. 이거 병가라겠지, 병가. 그래서 우리가 앞전에 병가에 대해서 배우면서 여기를 제가 비교하기 위해서 한번 왔었는데, 교재를 펼치다 보니까 누가 거기다가 색깔 칠해놨죠. <laughs> 그 자기가 칠한 거야. 앞에서 배워서 여기 왔다가 다시 갔기 때문에. 자, 반성합니다. 누가 색깔을 칠했을까? 자, 본인이 칠한 거예요. 자, 그래서 하나만 봅니다. 그 밑에 보면은 뭐 15kV 이하는 볼 거 없고 15kV 초과 25kV 이하에, 자, 몇 메타 이상이다. 1m 이상을 꼭 기억을 해야 되는데, 제가 뭐 고생해야지 어쩌겠어요. 제가 여기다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릴게요. 정리를. 자, 여러분들 제가 그때 병가를 수업할 때 이렇게 하겠죠. 동일 지지물에 별개의 왕금을 설치하고, 자, 여기도 무슨 선이에요? 전력선. 자, 여기도 전력선을 설치하는 게 뭐다? 병가. 근데 전력선인데 통신선이 오는 게 뭐야? 공가. 이렇게 배웠어요. 그럼 예를 들어서 이 전력선에, 자, 전압이 뭐다? 특고압이라면 우리 이렇게 배웠죠. 무조건 높은 전압이 위로 간다. 상부로. 그럼 공가할 때는 어떻게 돼요? 전력선이 통신선의 위에 있어야 돼. 이런 것들은 반드시 배웠고, 그럼 여기는 누가 와야 됩니까? 저압이나 고압이 와야죠. 저압, 고압. 이제 <laughs> 수업하다 보면 좀 웃음이 나오는데 기억이 안 나요. 사실 기억이 지금 전혀. 자, 우리 지금 학생이 방청객으로 두 명이 지금 앉아 있어요. 자, <laughs> 제가 한번 영광인지 알아. 정민아, 자, 여기 얼마니? 자, 고개를 숙이고 있네. 자, 이렇게 합니다. 우리 그때 이렇게 배웠어. 특고압을 갖다 따질 때에, 자, 35kV 이하냐, 35kV 초과냐. 그럼 아래는 누가 있어야 돼요? 저압이나 고압. 자, 이격거리. <clears throat> 우리 학교 학생 정민이가 계속 웃고 있네요. 이렇게 공개적인 영상에서 모 학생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영광이죠. 영광. 자, 여기 봅니다. <laughs> 우리가 35 이하면은 저고압에서 몇 메타? 1.2m 이상 떼야 돼. 그 다음에 여기는 2m 이상 떼야 돼요. 기억이 나셔야 되고, 또 우리가 하나 또 할 게 있어. 우리가 이 35kV를 초과하는 요 특고압 가공전선로 있죠? 제가 몇 종 보완공사 해야 된다 했어요. 자, 제2종. 특고 보완공사를 해야 돼요. 그 다음에 자, 여기다가 사용하는 이 전선의 인장강도 얼마다? 21.67 kN 이상 써야 돼. 단면적은 50 스퀘어 이상. <clears throat> 경동선 써라 해서 경동선. 자, 어디서 보긴 본 것 같습니다만 빨리빨리 다시 복습합니다. 다시 복습. 계속 반복. 자기 거 될 때까지, 눈에 아주 박힐 때까지 봐야죠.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 이 이야기를 제가 왜 하고 있죠? 했던 이야기를. 제가 이 35kV 이하에 자, 22.9 포함이 돼, 안 돼? 포함된다. 이렇게 하겠단 말이야. 포함이 되는데 22. 봐봐요. 35 이하에 22.9가 포함이 되지만 얘는 별도로 규정이 따로 있다. 이렇게 배웠지. 그러면은 여기는 자, 몇 메타 떼야 돼요?
교재 있네, 교재. <laughs> 자, 아까 저기 보니까 15초가 25kV 이하면은 몇 메타 떼야 돼요? 자, 1m 이상 떼야 돼, 1m. 어차피 해야 되니까 반드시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 다른 거는 모르더라도 오늘 자, 22.9는 병가할 때 저고압 가공전선과 자, 몇 메타 이상 뛴다? 1m 이상을 떼야 된다. 이거 적용하지 않는다. 지금 그런 이야기야. 그러면 제가 그때 이야기도 했죠. 문제 풀면서 22.9가 아니라 22kV라고 나왔어요. 22kV. 여러분들 얘하고 얘는 다르다겠죠? 우리 전력 시간에 얘는 Y계통, 얘는 뭐야? 델타 계통이야. 그리고 전압도 달라. 그럼 얘가 나오면은 22.9 생각하면 안 되지. 35 이하로 생각해야 돼. 그러면 얼마를? 1.2. 이거 반드시 명심을 좀 하셔라. 지금 그런 이야기예요. 자, 이해되셨죠? 자, 일단 여기까지 일단 한번 문제를 풀어보고 나서 자, 다음 영상에서 25kV 자, 두 번째 들어갑시다. 두 번째. 자, 1번. <clears throat> 사용전압이 22.9, 거기다 체크를 반드시 하셔야 돼. 가공전선로의 중성선 다중접지식에 사용되는 접지선의 굵기. 자, 접지선이라 하지 말고 접지도체 굵기 이렇게 한번 바꿔보세요. 자, 단면적 몇 스퀘어 이상의 연동선 또는 이와 동등 이상의 굵기로서 고장 전류를 안전하게 통할 수 있는 것이어야 되냐 이렇게 물어봤는데, 그런데 아까 우리가 지금 접지도체 자, 몇 스퀘어입니까? 6스퀘어 이상의 무슨 선을 써야 돼? 연동선. 자, 2번. 자, 22.9kV. 여러분들 22.9kV 체크해 보시고, 특고압 가공전선로의 시설에 있어서 중성선을 다중접지한 경우 각 접지한 곳 상호 간의 거리는 전선에 따라 몇 메타 이하로 돼야 되냐 이렇게 돼 있어요. 방금 물어본 게 접지한 곳 상호 간의 거리. 자, 이 그림에서 어디예요? 여기 접지하고 여기 접지한 곳 여기 거리 말하는 거 아닌가? 그럼 아까 우리가 배울 때 15kV 이하인지 뭔지 15초가 25 이하인지인데 지금 전압이 얼마예요? 22.9야. 그럼 여기에 해당되네. 여기에 몇 메타다? 150m 이하로 가야 돼요. 답이 2번이야. 2번. <clears throat> 3번. 사용전압이 15kV 이하인 가공전선로에 중성선을 다중접지하는 경우에 몇 킬로마다? 1km마다. 거기다 밑줄 그어봐요. 1km. 1km마다 중성선과 대지 사이의 합성 전기장 값은 몇 옴 이하가 돼야 되냐 이렇게 물어봤어. 자, 여길 말하는 거죠. 제가 아까 이 저항값을 이야기할 때 <clears throat> 단독으로 분리할 거냐, 1km로 갈 거냐, 뭐 이런 이야기 있어요. 이해되셨어요? 자, 그러면은 여기 보세요. 15 이하냐 25 이하냐. 자, 이 두 개를 일단 하고 분리시켰을 때하고 몇 킬로야? 1km. 지금 물어본 거는 1km를 물어보고 있어. 이해됐나요? 자, 그런데 전압이 얼마입니까? 15kV 이하야. 그럼 15kV 이하면은 여기에 해당되죠? 자, 답은 35옴 이하로 가야 된다. 지금 그런 이야기야.
4번 <clears throat> 22.9네. 여러분들 22.9면은 15초가 얼마입니까? 25 이하에 해당된지는 알겠죠? 삼상 사선식 중성선 다중접지식 가공전선로의 각 접지선을 중성선으로부터 분리라고 됐어. 분리. 분리하였을 경우 문제가 좀 애매하네. 분리하였다. 이 말이 안 나와야 될 것 같은데 그냥 한번 읽어봅시다. 분리하였을 경우 매 몇 킬로마다 1km, 거기다 체크해봐. 1km. 1km마다 중성선과 대지 사이의 합성 전기장값은 몇 옴 이하로 해야 되냐. 지금 이렇게 나왔네. 분리하였다. 이 말은 빠지는 게 더 맞을 것 같죠? 자, 분리가 아니라 뭐다? 1km마다. 근데 전압이 아까 얼마다? 22.9면 25 이하에서 찾아야 되니까 15옴 이하로 자, 이렇게 정리를 합시다. 자, 뭐 문제는 지금 4개 정도 봤습니다만 <clears throat> 자, 봐보세요, 여러분들. <clears throat> 문제는 뭐 한 4개 정도 봤는데 지금 여기 문제 있죠? 여기 문제. 이게 있어요, 없어요? 교재에. 없죠? 앞쪽에 병가 가면 있어, 이 문제가. 그래서 그때 같이 풀어드렸단 말이야. 자, 몇 페이지 했는지 여러분들 병가를 찾아서 거기 가서 문제 해결을 다시 한번 해보시도록 하고요. 자, 지금 이번 강의는 일단 여기까지 먼저 마무리하고 잠시 쉬었다가 자, 두 번째 강의 바로 들어갑시다. 자, 감사합니다.